이런 놀라운 성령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들은 무엇입니까? 먼저 팔 절 말씀입니다. 그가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을 책망하시리라.
아멘.
이 놀라운 성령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일은 우리를 책망하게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책망하다, 책망하신다, 엘렌크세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비난하는 것을 뛰어넘어 죄를 드러내어 바로잡는다는 것, 죄를 밝히어 우리를 회개에 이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죄에 대하여야 함은 저희가 나를 믿지 아니함이요. 성령님께서 주님을 믿지 않음을 책망하신다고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세상의 가장 큰 죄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죄입니다.
아멘.
성령님이 없이는 아무도 자신의 죄를 진정으로 인식할 수 없습니다. 또 오늘 본문 십 절입니다. 의에 대하여야 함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니 너희가 다시 나를 보지 못함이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지 않는 죄인임을 깨닫게 된다면 그 다음으로 우리가 무엇을 알게 되느냐? 나에게 의가 없음을 알게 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전한 의를 가지신 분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또 십일 절 말씀입니다. 심판에 대하여야 함은 이 세상 임금이 심판을 받았음이니라. 성령님은 이 심판을 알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성령님이 내 안에 있어야 그제야 무엇이 보이느냐? 죽음 뒤에 심판이 있음을 알게 됩니다.
아멘.
심판을 바라보게 됩니다.
주여.
여러분, 아무리 죽은 이후에 그 심판을 여러분들 주위 사람들에게 이야기해 보십시오. 딱 드러납니다. 성령이 없는 사람은 이 이야기를 듣고 죽은 뒤에 심판이 있다고 하면 뭐라고 얘기하는 줄 알아요? 야, 너 그냥 미쳤구나. 너 그냥 또라이구나. 성령이 없는 사람은요, 네? 입으로 내뱉는 사람도 있고 속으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렇게 생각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내 안에 성령 받은 사람은요, 이 사실을 믿고 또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인된 우리는 오늘 성령님의 책망 없이는 결코 구원에 이를 수 없습니다.
아멘.
이처럼 성령님은 세상의 눈을 열어 죄와 완전한 의, 그리고 심판을 깨닫게 하십니다.
아멘.